빅민게 아 B B
저기요. <laughs> 그거 아니잖아요. 예? 으이가 뭐야, 으이가.
B
저 이게 왜 이렇게 힘이 없어요? <laughs> 빅!
B 크로스.
크로스! 그래 그래. 이렇게 힘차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내 스킨 왜 이래? 아니 나 스킨 왜 이러냐고.
아, 너 지금 왜 이래요? 너, 님 여자였어요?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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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순아! 어, 어, 오랜만이야, 비순아.
안녕하세요.
어, 음. 자, 그렇습니다. 오늘은 포켓몬입니다.
예.
오늘은 그 미인 포켓몬 선발대회 있죠?
또, 또, 또 합니까? 미인, 미인?
아니요?
그때 내가 졌잖아.
그거의 업그레이드 버전이에요.
업그레이드 버전?
예.
오케이.
못생긴 포켓몬을 소개합니다!
옆에, 네?
못포소야, 못포소.
형, 옆에 있잖아.
어? 예?
<laughs>
예!
나 형 포켓몬 아니지? 미안.
자, 포켓몬 아니야. 어, 오늘은 자, 그, 어, 미인 포켓몬 선발대회랑 비슷한 건데 못생긴 포켓몬을 한 마리 잡아서 그 나머지는 똑같아.
생긴 포켓몬? 어. 어.
이제 키 크면은 일 점, 어, 그리고 배틀로 또 일 점, 그리고 마지막에 시청자 투표로 더 못생긴 포켓몬을 투표 받으면 이 점.
배틀.
이렇게 총 사 점이에요.
오. 오케이.
오케이? 가자!
슥.
오케이. 내가 요즘 이제 나 포켓몬 공부를 하고 있어서 이제 못생긴 포켓몬을 제대로 찾으려 한다고.
오, 좋아.
슥. 아, 잘생겼어. 아! 아, 근데 못생긴 포켓몬 은근히 없어. 어, 어, 얘? 어, 안 돼, 안 돼. 얜 너무 건치야.
오, 뭐야!
어, 왜, 왜?
이 되게 못생겼다, 진짜.
뭐, 뭔데 그래?
와!
뭐지?
와!
와!
<laughs>
아, 큰일 났다.
야, 이거 진짜 못생겼다. 와! 야, 이거.
아, 큰일 났다.
야, 나 벌써 끝났는데 육십일 개 남았는데 벌써 끝.
아, 잠깐만, 잠깐만, 안 돼. 큰일 났다.
야, 벌써 끝났는데? 야, 잠깐.
아, 얘도 만만치 않은데, 얘도?
야, 너, 너 못, 되게 못생겼는데, 기다려봐. 아니, 기다려봐, 너.
아.
나 어디 가져봐봐.
아, 너, 나 얘 따라다녔지. 아, 얘도 만만치 않은데. 아, 근데, 아, 비콘이가 너무 못생겼어.
내가 못생겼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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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콘이가 뽑은 포켓몬이.
저기요. 저기요, 형님. 은근슬쩍 지금 공격하시는데?
아, 아, 티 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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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가 났네.
야, 가만히 있어봐. 아, 못생긴 애가 가만히 있지도 않아. 못, 어허.
못생긴 애가 산만하기까지? <laughs> 아, 얘들 왜 이렇게 다 귀여워, 포켓몬들이.
뭐 귀엽다고? 하나도 안 귀여운데.
응. 어, 얘는 어때? 어, 어, 아, 아니야. 아, 아니야. 잘 보니까 눈이 초롱초롱해. 아. 어, 야, 못생긴 애, 너 죽지 마! 야, 못생긴 애 싸움 걸렸어!
어, 그래?
안 돼. 아, 제발.
아니야, 싸움 잘하겠지.
못생긴 애가 싸움도 못할 수도 있어. 어, 여기, 여기 싸움 잘하네. 아. <coughs>
나 놀리지 마, 형. 싸움 잘한다고.
어, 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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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인, 인벤 세이브가 안 돼 있네.
빨리 이벤 세이브해.
저 우추동, 우추동을 이기지는 못해.
우추동 아니야.
어?
우추보트야.
아, 진짜?
어.
아, 깜지곰 너무 귀엽다.
형 귀여운 거 잡는 거 아니야?
아, 어, 그러니까 미인 포켓몬이면 쟤 잡았는데 지금. 아,
아, 일단 우추보트 너 보류.
응?
아. 어, 뭐야 이거 뭐야?
응?
마기라스 나왔어.
어, 응. 응? 나, 나 지금 고래한테 먹혔어.
아, 그래?
어? 이거 뱃속이네. 아, 나도 못생기네. 아, 얘 너무 귀엽잖아.
아, 진짜 못생긴 거 진짜 얘가 갑인데 지금.
아, 왜 이렇게 다 귀엽냐.
따라다녀야겠다. 콘치.
라이츄 귀여운 거 봐. 아, 가디언 나왔다.
아, 왜 이렇게 가만히 있질 않아 너? 가만히 있어.
아, 못생기네. 평생 그렇게 많이 나오더니 못생기네.
가만히 좀.
아, 나도 못생기네. 어? 아니야, 얘 잘 보니까 터프해.
아이, 못생긴 계속 움직여 형.
잘 보니까 잘생겼어. 아, 어디지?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네. 얘 저기 있네. 아, 일단 네가 후보. 얘 따라다녀야지. 아,
오케이, 가둬놨다. 오케이, 못생긴 애 가뒀다.
못생긴 못 움직이게 해놨어?
어, 못 움직이게 해놨다. 오케이, 너는 후보니까 움직이면 안 돼. 오케이, 여기 주변에서 까자. 아, 뭐야, lucky block 생겼어.
아,
아, 황금사과 필요 없는데 이거.
오, 롱스톤. 아니야, 아니야. 얘는 잘생긴 편이지. 롱스톤이면.
아, 부수장. 쓱.
어? 오? 어, 얘, 얘도 괜찮은데? 어? 아, 얘도 나쁘지 않은데? 아, 아, 어떡하지? 지금 라이벌이네, 얘네 둘이. 얘냐, 얘냐. 아,
어이, 짱 귀여워.
아니야, 아니야. 쟤가 나.
우와.
얘가 낫다, 얘가.
아야, 얘도 못생겼는데? <laughs> 귀엽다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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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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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오, 그렇지? 얘도 못생겼어?
형, 내 우추보트만한 건 없어.
좋아. 그, 그, 과연 그럴까?
형, 우추보트만한 거 있어? 쟤 진짜 진짜 못생겼거든?
어? 나도 못생긴 하나 있어.
어? 나 진짜 못생긴 애라고 우추보트는. 형 아까 봤잖아 얼굴.
아, 아, 얘를 잡을까? 아, 고민되네. 얘냐, 쟤냐. 쟤냐, 얘냐. 너다, 그래. 일로와. 너다! 아,
폴리곤. 폴리곤 짱 네.
너! 오케이. 아, 얘로 괜찮겠지? 아, 뭔 초반부터 이렇게 강적이 나와.
아, 일단 나 아직 스무 개 남았는데 일단 까보기나도 하자. 어, 메탕 나왔네?
미치겠네.
안녕? 오, 화라르바.
봐야지. 아, 음. 활화르바? 활화르바도 좀 못생기긴 했어.
얘 뭐야?
<laughs> 오케이. 야, 웃지 못해. 가, 가로는 거 봐.
<laughs> 완전한 사육이다.
불쌍하잖아. 오, 폭발한다. 오케이. 오, 우찌보트!
어, 죽었다! 안 돼!
어, 탈출했어!
핫!
어, 안 돼. 어, 이거 마스터볼.
우즈모도 탈출했어.
아, 아, 아.
아, 그냥 잡아버리는 거야?
하지만 우추버튼은 탈출할 수 없다. 자, 못생긴 애 보자. 아이, 파이리 귀엽지. 꼬부기 지-, 귀엽지.
꼬부기 귀엽지?
어?
못생긴 애가 은근히 없어.
여봐, 어, 뭐야 얘. 얘도 귀엽지.
어? 응, 귀엽지, 저 정도면.
어, 난 죽지.
응, 넌 죽지? 잘 가지? 오, 오.
아, 아.
결국 가지? 아, 좋겠다.
피하지?
어? 야, 여기,
어, 망나뇽 나왔어. 와우.
야, 여기 비콘도 나왔었네.
어?
어? 여기 비콘이도 나왔었네.
너 뭐, 뭘, 뭘 나로 또 한 거야?
마, 마그마번.
아, 이거? 어, 얘도 지-, 얘는 잘생겼는데?
얘 입술. <laughs>
얘 근데 마그마 그거잖아. 마그마 최종 진화잖아.
어, 맞아.
그, 그 뭐냐, 그, 저 메가진화 같은데?
에이. 자, 이제 준비해.
자, 일단 봐. 오세요. 피?
마그마 일 세대 때는 진화 아예 없었는데, 그치?
형, 나 우추부터 없는 걸로 떠.
왜?
우추, 우추야.
우, 우치 어디 갔어? 나갔다 와봐. 어? 그럴 리가. 저 안에 넣어놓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 꼬부기야.
어? 어?
아, 자꾸 스타팅 포켓몬을 고르래.
스타팅을 고르래?
음, 자꾸. 그럼 나, 나 삼십 개만 더 깎게.
그러면 어, 삼십 개 더 까고 마스터볼 하나 갖고 해.
음.
포켓몬이 못생긴 애가 흔치 않아요, 형님.
아, 그러면 스-, 배틀, 배틀과 키로 이겨야 하나?
<laughs> 뭐야, 배틀키의 몰이냐?
근데 이상해 것도 못생겼는데?
어, 얘도 되게 못생기긴 했어.
아, 진짜 못생겼다, 너.
얘도 진짜 못생기긴 했어. 어, 어, 얘 죽는다. 어?
야, 어디가? 야, 갑자기 사라졌어!
<laughs> 갑자기 너한테 잡히기 싫다고.
뭐야, 어디 갔어, 얘?
<laughs> 물에 뛰었다.
아, 갑자기 잠수 타더니 사라졌어. 이게 뭐지? 이상한 공간으로 들어갔네? 뭐야?
비콘의 난이다 진짜 이거.
아, 얘는 아니야, 얘 귀엽.
아, 진짜 어이없네. 어쩔 수 없지.
아, 못생긴 애가 없어.
아니야, 있어.
아, 캥가.
오! 오!
아, 캥가도 귀엽지. 오, 뭐야? 야, 파이어가 나왔네?
<laughs> 전설이 뜨네?
야, 그럼 키와 우승.
어?
좋아, 나 무승부를 노리겠다.
너 근데 파이어 얼굴 잘 안 봤지?
음, 파이어 근데 파이어도 못생겼.
파이어도 잘생기진 않았어. 응.
내가 봤는데 전설들도 못생겼어.
특히 파이어가 잘생기진 않았어.
그치, 전설이고 잘생기진 않았지.
오케이. 덤벼라.
자, 일단 키를 보자.
일로와.
아, 야, 나 이거 뭐야 이거 포화 이런 것 때문에 안 보여. 어, 포켓몬을 볼 수가 없어. 어.
아우.
아, 볼 수 있네? 쓱.
저기요. 좋았어. 다음 첫 번째.
첫 번째 키 아니야, 키?
준비됐어? 어, 키 대결이야.
어.
나와라, 아말도. 내 아말도는 이 정도 크기다. 덤벼라.
응?
응?
어, 뭐 그 정도로 뭐.
어, 어, 어,
근데 이거 키 그 정보에서 볼 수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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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정보. 하!
정보에서 뭐 중간 이런 거 있잖아.
어디에 나와있어?
기
어? 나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형, 난 중간 영이야.
아, 나 매우 작음.
내가 이겼어.
어.
매우 작아. 하긴 딱 봐도 작아 보인다, 야. 자, 근데 배틀.
아, 좋아. 그러면 두 번째 배틀이다.
<laughs> 배틀은 뭐 누가 봐도 이거는
아니야. 혹시 알아? 상성이 있지?
아무 말도.
물, 물, 아, 예. 강철, 어.
어, 음, 어, 에어 슬래시 가볍게. 음. 자, 일단은 뭐 못생긴 걸로 이제 하네요. 일단 이 점 먹었네 내가.
이, 이 대 영. 어, 어, 어. 자, 여러분.
그리고 이
못친소 투표. 못, 못포소 투표 일 번 파이어예요, 파이어. 아, 자.
아, 근데 파이어 정도면 근데 잘생긴 거긴 하겠다.
자, 이 외모를 기억해 두시고. 자, 다음.
형 거.
네, 아말도 보러 가자.
오!
오! 루즈라!
와!
와! 와, 겁나 못생겼어!
와!
<laughs> 와!
최강이다 쟤.
아, 하필 루즈라가 이제 나오냐? 자, 이 번 아말도입니다. 아말도 이거 봐.
어디?
그렇지, 이 정도는 돼야.
그냥 도망간대 얘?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됐다, 됐다. 어때?
얼굴이 어딨어?
어때?
와, 뭔데 얘는.
<laughs> 장, 어, 아말도 장난 아니지?
형, 얘는 못생겼다기보다는 이상하게 생긴 거 아니야?
우리 아말도가 이 정도다.
아, 자꾸 싸움 걸어 루즈라 자기가.
오케이.
어, 근데 진짜 못생겼다. <laughs>
일로와, 여기 앞에 한번 소환해보자. 딱, 딱. 자!
아, 난 까...
이렇게 오늘 처음 해본 모, 못생긴 포켓몬을 소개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파이어와 아말도의 승부입니다. 자, 이제 댓글로 여러분이 더 못생겼다고 생각하시는 분을 투표해주세요.
제가 봤을 땐 파이어가 집니다. 못생김 대결은.
아말도가 이길 것 같긴 해.
어, 뭐 아말도가 진짜 아. 내가 아까 우추부터 했으면 나 이겼어.
에에에에에, 서버가 날 살렸다. 자, 그럼 끝.
네. 끝.